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참신한 소송코치 법무법인 참의 신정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여러분들께 그 변호사가 추천하는 반성문 쓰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뭐 전적으로 제 사견이니까 이게 뭐 정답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에게 참조가 되셨으면 합니다. 먼저 제가 말씀드리는 반성문은 이제 그 형사재판에서 재판부에 내는 반성문이 되겠죠. 그래서 음, 많은 분들이 반성문에 대해서 뭐 실제로 피고인이 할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없으니까 어? 여기에 대해서 질문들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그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했던 것들을 모아서 여러분들께 좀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뭐 전부 다 아시겠습니다만 반성문에는 그 진심이 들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반성문을 잘 쓴다는 업체에다가 대필을 맡기는 것을 고려를 하시죠. 그런데 이 대필은 좀 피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왜냐하면은 어, 대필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많은 반성문들을 쓰셨겠죠. 그 중에 포맷이 잘 잡힌 것, 뭐 쉽게 말하면 아주 예쁜 반성문을 어, 그 여기 의뢰하시는 분한테 제출을 하겠죠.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것이 이 대필하시는 분들의 고객이 과연 재판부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 그 대필하시는 분들의 고객은 의뢰하시는 분이 고객이겠죠. 그럼 의뢰인에게 보기 좋은 반성문을 아마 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필은 좀 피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 법원에 내야 하는 것이 반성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만약에 반성문에 억울한 내용을 쓸 것이 있으면 그거는 반성문을 쓰지 마시고 탄원서를 내십시오. 특히 탄원서는 어, 피고인이 스스로 내는 것보다는 뭐 진짜 억울하면 탄원서도 낼 수 있겠지만 피고인의 가족이라든지 아니면 지인이라든지 뭐 직장에 있는 뭐 상사라든지 뭐 그 직장에 있는 사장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탄원서의 형태로 뭐 이 사람이 굉장히 그 이런 일을 저지를 사람이 아니고 이 사람이 없으면 좀 음, 많은 상황이 안 좋아진다, 이런 내용들을 탄원서로 쓰시는 게 맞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반성문을 내시면서 감형에 대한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어, 감형이 안 되어도 할 수 없다는 마음가짐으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안 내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반성을 했다라는 근거가 남으니까요. 그 다음에 감형이 안 되어도 할 수 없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써야 진심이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뭐 이제 조금만 인터넷을 찾아보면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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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들은 쓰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저는 그런 표현이 반드시 들어가면 큰일 난다. 이건 좀 음, 약간 어, 뭐랄까 오버한 생각이라고 할까요? 제가 볼 때 금기시되는 단어는 없습니다. 단 재판부가 읽었을 때 시간 낭비의 변명으로 보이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건데요. 재판부는 아주 수없이 많은 반성문을 읽어보았다는 점을 기억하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도 나오겠죠. 이러이러한 단어를 쓰면 안 된다. 그렇지만 그런 법칙은 없습니다. 만약에 억울한 것이 있으면 써야지 어떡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중점을, 제목이 반성문이니까 억울함에 중점을 두어서 쓰면 절대 안 되겠죠. 반성에 중점을 두고 쓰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이것도 여섯 번째인데, 음, 길게 쓰는 반성문은 읽어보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이제 대필을 맡기지 말라는 것인데요. 어, 앞에 말씀드렸지만 재판부는 정말 수없이 많은 반성문을 읽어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대부분 반성문이라는 것을 받았을 때, 어, 길고 내용이 복잡해 보이면 그걸 읽어보겠습니까? 그러면 진짜로 그런 단어들이 포함되어 있으면, 아, 이 반성문은 그냥 반성문을 냈구나 정도만 활용을 하겠죠. 그래서 제가 권장하는 반성문은, 음, 어, 재판장이 아니면 재판부에 있는 판사, 판사님들이, 어, 그러니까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읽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에이포 한 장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건 뭐 제 사견입니다. 어, 뭐 어떤 경우에는 뭐 그 부인이, 피고인의 부인이 탄원서를 굉장히 깨알같이 써서 뭐 성공을 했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글쎄요, 그거를 이게 반성문을 그런 식으로 쓰는 거는 별로 바람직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반성문의 첫 문장부터 끝 문장까지 소설처럼 흥미있게 쓸 자신이 있다면 뭐 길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 재판부에서 보는 글들이라는 게 매우 딱딱한 것들만 보기 때문에 그것을 그렇게 흥미있게 자신의 잘못을, 어, 인정하고, 어, 하는 반성문을 낼 수 있다면 그것도 훌륭한 능력이고, 어, 바-, 반성을 많이 했다고 보일 수도 있는 거죠. 어, 또 일곱 번째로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음, 피고인분들이 반성문에 대해서 기대를 좀 많이 가지세요. 그 앞에 말씀드렸듯이 감형이 반드시 되어야 한다 이런 생각 때문인 것 같은데, 반성문 하나에, 어, 모든 내용을 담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거를 좀 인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반성의 내용만 담아라. 재판부가 인정할 수 있는 거는 피고인이 진지한 반성을 할, 하고 있고 라는 이 한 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여덟 번째는 이 반성문은 피해자에게 쓰는 반성문이 아닙니다. 제삼자인 재판부에 내는 반성문입니다. 원래 반성문은 피해자한테 써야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 제삼자의 입장에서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 아홉 번째는 왜 무죄를 다투는 것도 아닌데 변호인을 선임할까라는 문제인데요. 어, 피고인은 반성을 하시고 변호인은 억울한 사정을 이야기하는 게 구조상 맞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억울한 변호인이 없다라고 한다면 억울한 사정이 있으면 제삼자의 탄원서를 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뭐 무죄를 다툰다면 피고인도 탄원서를 당연히 낼 수가 있겠죠.
변호인은 원래 변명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변명이라는 것은 어, 정당하게 논리를 펼치는 것이 원래 그 뜻입니다. 근데 이제 그게 자꾸 뭐 그 구질구질한 이런 것과 연관되고 보통 사람들의 변명이 좀 구차하기 때문에 이제 변명을 좀 좋게 보지 않는 것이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열 번째로 말씀을 드리면 제삼자에게 쓰는 반성문이라고 했죠. 그러면 그 반성문을 받는 사람의 관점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 이 죄를 지은 것을 인정하고 후회하는가? 두 번째, 피해자에 대한 회복은 어떻게 할 것인가? 재판장님한테 죄송해서 무엇을 합니까? 세 번째, 이 사람이 재범의 가능성이 정말 없는가가 이 반성문의 핵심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주안을 두셔서 반성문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열한 번째는 잘못했다는 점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써주는 게 좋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왜 잘못인지, 당시 어떤 판단을 내리고 아니면 어떤 실수를 했던지 그런 행동을 했는지를 구체적으로 밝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반성이 진지해지는 것입니다. 열, 열두 번째, 그래서 피해자에게 어떻게 피해 회복을 할 것인지를 밝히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 밝히셔야 감형이 되는 확실한 요소가 됩니다. 만약에 여유가 있다면 공탁이나 합의를 반드시 하시려는 노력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세 번째는 어, 피해 회복을 위한 자금 마련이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더라도 합의에 대한 노력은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뭐 그, 어, 그 피해자에게 그 어떤 합의금을 지급하는 방식이 반드시 일시불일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 피해자 측하고도 그, 그 변호인이 계시면 이렇게 계속 설득을 하고 내 사정을 밝히고 그 합의 금액을 정하고 그걸 어떤 식으로 변제 계획을 잡아서 갚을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밝혀주면 음, 그것도 아주 어, 지금은 돈이 없더라도 반성하는 마음만은 잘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상 두서없이 제가 생각하는 뭐 좀 음, 피고인들이 아니 또 의뢰인들이 써오시는 반성문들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첨삭을 제가 하는 건 대필이 아니고 절대적으로 첨삭만 합니다. 첨삭을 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뭐 이게 뭐 형사재판의 반성문이지만 혹시 제삼자에게 반성문을 낼 일이 있다면 뭐 회사에서 뭐 시말서 같은 것도 마찬가지겠죠. 시말서의 원래 뜻은 어 뭡니까? 그 일의 자초지종을 설명하는 것이죠. 그렇죠. 뭐 반성의, 반성문의 의미로 많이 사용되고 있으니까 그런 걸 쓰실 때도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해서 오늘 작성을 해봤습니다. 예, 저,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참신한 소송 코치 법무법인 참의 신정현 변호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